노자 일장을 강좌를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스님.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있죠? 도가도는 옳을 가자가 있잖아요.
음,
그 옳을 가자는 한자에서 해석을 능자로 해석을 해요. 능력, 할 수 있다.
음,
그런 해석이에요. 도를 도라 할 수 있다. 명을 명이라 할 수 있다.
음,
이런 얘기거든요. 뭐뭐 할 수 있다라. 도를 도라고 할 수 있다라면 그것은 상도, 상이라는 것은 따르마 할 때 어근이 뜨리잖아요. 뜨리.
음,
까르마 어근, 어근이 끄리고요.
음.
다르마의 어근이 들이가 뭐냐면은 유지하다, 항상하다 그런 말이거든요. 상도라는 건 담마라는 말이에요. 담마가 아니라는 이야기. 도가 있어. 근데 그걸 갖다가 개념지어서 저건 도다라고 집착해서 개념지어서 규정을 지어버리면 그건 담마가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건 상이지 담마가 아니에요. 그리고 명가명, 도라는 것은 조건생 조건멸인데 모든 조건 생멸을 하려면 우리는 언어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언어로. 음. 도라는 것은 문제와 문제 원인과 문제 원인의 해결을 하는 것이 도잖아요. 도인데 그 도가 펼쳐지려면은 개념을 안 쓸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도는 명으로 펼쳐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도와 명은 어, 도가 뿌리란 명이 가지나 마찬가지인데요. 명과 명, 개념, 그 개념의 개념을 개념이라 할 수 있다라면 그것은 개념의 개념이 조건생이 아니고 따로 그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라면 그것은 비상명이다. 그것은 다른 개념이야, 상명이야, 담마의 개념이 아니다. 음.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 개념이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는 이야기는 조건 생멸하는 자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이제 뒤에 부분에 이제 자성불공, 공하니 불공하잖아요. 마음을 비웠으니 어, 거기에는 텅 빈 충만된 세상이 펼쳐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무명 천지지시 유명 만물지모 그래요. 그래서 무명이라는 것은 이름을 짓기 전, 이렇게 어, 오행학에서 무극이라고 공부를 했잖아요. 개념 짓기 전에. 하지만 대상은 있어요. 대상은 있지만 개념 짓기 전에. 그래서 명을 짓기 이전 그 상태가 다 무극 상태가 바로 천지 만물의 시작이라는 거죠. 거기에다 뭐라고 이름 붙이면 그것이 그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명 거기에다가 이름 붙여지 않는 것에 유명 이름을 붙여서 그것이 바로 만물지모, 만물의 어머니가 된다. 이런 이야기죠. 자, 밑에가 고 그러한 까닭으로. 자, 위에서 말했죠. 도가도 비상도는 어, 그 자성공을 이야기했다라면 어, 무명천지지시했다가 유명 만물지모는 이제 불공의 도리를 이야기한 거예요. 모든 담마라는 것은 공의 상태이고 공의 상태가 되면 또 불공이 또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런 상태인 까닭으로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상무욕 이관기묘하고 상유욕 이관기교하니라 그래요. 그래서 상이라는 것은 뭘 뜻해요? 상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담마를 이야기해요. 담마에는 무욕이 있고 밑에 또 상에는 유욕, 담마에는 무욕이 있고 유욕이 있다는 이야기죠. 담마에는 욕이라는 것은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저번에 어, 회장님이 그 단톡방에 올려주신 어, 마지마 니까야 공포의경 그리고 흠목승경에서 그런 어, 잘못된 바람들이 있죠.
네.
그것이 욕이라는 거죠.
네.
어, 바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담마에는 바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없는 그것을 원인으로 써있자, 그것으로 써 그런 말이거든요.
음.
그것으로서 관한다. 무엇을? 기묘, 모든 현상의 미묘함을, 현묘함을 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비움으로써, 마음을 비움으로써 모든 현묘함을 관한다. 그래서 상유, 또 담마에는 뭐가 있냐면은 바람이 있다는 거죠. 그 이때의 바람이 있다는 것은 바람이 없기 때문에 되어 있는 담마의 바람이에요. 담마의 바람은 어, 다르마라고 하고 까, 어, 깜, 까르마의 바람은 까르마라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쓰리라는 걸 근거로 한 바람은 다르마가 되고 끄리라는 걸 근거로 한 바람은 까르마가 되는 거. 근데 여기서 뭐냐면은 상, 담마에는 아, 자성공의 의미가 있고 상, 또 담마에는 유욕, 즉 불공의 의미도 있다는 거예요. 공과 불, 불공. 비우면 채우게 되어져 있잖아요. 마음을 비웠었을 때 자연히 해지는 말과 행동이 있잖아요. 그게서 마, 그것이 여기서 말한 유욕이라는 거죠. 그래서 위에 공과 불공의 도리가 있는 까닭으로 담마에는 무욕이 있음이니 그것을 까닭으로 세상의 그 현묘함을 다 관하는 것이고 또 담마에는 바람이 있는 것이니 거, 그것으로서 모든 세상의 이 교자도 현묘할 교자입니다. 모든 현묘함을 관하는 것이다.
예, 세상의 담마라는 것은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비운 자에는 온전히 다 채워져 있음, 정어와 정업으로 다 채워져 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죠. 차양자, 이 공과 불공, 이 양자가 동출, 같은 데서 나왔다는 거죠. 담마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담마에서 나왔을 때 단지, 음, 말릴 이자 역접이겠죠. 같은 고에서 출하였음이나 이명, 이름만 다른 것이다. 하나는, 어, 하나는 무욕이라고 하나는 유욕이라고 하나는 공이라고 하나는 불공이라고 한다. 그런 말이죠. 동체지현, 동체 모든 한, 어, 공이나 불공이나 유욕이나 무욕이나 다 모두 일러서 그것을 현묘함이라고 한다. 왜? 상에서 벗어난 세상이니까요. 현묘함이라 한다. 그래서 현지우연, 현묘하고 또한 현묘하니라. 중묘지문, 모든 현묘함의 출입문이 된다. 그래서 이것이 진여문, 생멸문, 공과 불공 이런 도리들을 이런 도리들을 어, 노자의 일장에서 노자의 일장에서 어제 한번 딱 보고 참 기분 좋은 하루를 보냈고, 어, 지대방에 올렸고, 그리고 다른 분들이 댓글 올려서 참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상무욕이, 상유욕이 할 때요.
예.
어, 그 앞에도, 그러니까 상도, 상명이라고
음, 음,
했잖아요. 그러니까 도, 그 담마로서의 도를 상도라고 하고 담마로서의 이름을 상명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상무, 그러니까 어, 상, 상을 그 앞에 있는 용, 용례로 또 이렇게 여기 이 구절에도 적, 적용한다면 상무가 하나의 어떤 그, 어, 담마로서의 무, 그게 이제 공이잖아요.
음,
네, 상, 상무를 이렇게 묶을 수는 없나요?
음.
단어를. 그래서 상, 상유를 그 담마로서의 유, 그게 이제 불공이고, 네, 그렇게 될 수는 없나요?
자, 자, 그렇게 묶으면 그 문장이 어떻게 번역을 하고 싶나요?
약간 구조가? 네. 네. 그래서
상무로 묶으면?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지만, <laughs> 네.
안 해봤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어, 한, 한문은 어떻게든지 생각할 수는 있는데 전체적인 맥락을 이제 만들어야 돼요, 이제.
네. 네, 음, 네, 음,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어, 그 상을 상도 상명으로 이제 한다라면 뒤에 무욕과 유욕을 어, 염두에 두고 어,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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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담마에는 항상 공의 도리가 있고 불공의 도리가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해서 제가 번역을 한 건데 보살님한테 견해가 있다라면 또 그 견해에 맞춰서 한 그 전체 문장을 또 세팅을 해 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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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죠. 어, 음,
근데 그, 그것을 공과 불공으로 보신 게 전체 맥락에 맞다고, 네, 여겨지고요.
음, 음, 음,
그래도 저도 어제 이 욕자를 그렇게 뭐, 그 흔히 불교에서 얘기하는, 예, 가래로 어, 번역을 했더니 좀 갑자기 주제에서 벗어난 얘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네, 스님께서 해석하신 것처럼 계속 그, 어, 이- 전체적으로 공, 공돌이, 불공돌이, 진여문, 생멸문을 지금 설명하고 계시는 거라는 거는, 네, 그게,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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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맞습니다. 음, 음,
근데 상무욕이라는, 어, 네, <laughs> 이 한자어의 조합이 너무, 네, 낯설다 보니까, 네, 네, 낯설다 보니까, 네, 그, 네, 네,
음. 아름답지 않아요? 아니, 거기 아름다운 게 아니고 낯설어요. 음, 저도 어제 처음 본 거지만 저는 그 상에 상에 무욕이라는 요소가 있고 상에는 유욕이라는 요소가 있다는 이 문장을 접한 접했을 때 엄청난 감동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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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님, 음, 맞습니다.
음, 그렇죠. 담마에는 항상 텅 빈 측면과 그래서 어, 십, 이제 십이 연기가 그래서 어, 환멸문도 있고 어, 저기 유전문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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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자 문법을 모르다 보니, 뭐, 이런 식의, 뭐, 문법적 해석도 가능한 건지 그냥 여쭤본 거고요.
한- 아, 그 거기에 그 한문 번역을 할 때는 굉장히 문법적 문법적 허용이 커요.
<laughs> 네, 네. 음. 그게 진짜 묘, 묘미면서 어려운, 네, 포인트입니다.
어, 똑, 똑같은 한문을 보더라도 똑같은 한문을 보더라도 출가 막 했을 때 본 것과 십 년 차, 이십 년 차 할 때 한문 자체가 전혀 다르게 보여버려요.
네. 음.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번역을 했지만 제 번역이 꼭 이거야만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야.
음, 음, 음,
하지만 어, 지금 제가 이렇게 불교 공부하고 한 삼십여 년 정도 출가 생활을 보니 지금은 내가 이렇게 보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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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요? 오랜만에 또 종무회에서 그, 어, 뭐 삼재풀이 강의도 듣고 노자 강의도 듣고 참
이러다 언젠가 도덕경 강의 나올 것
언젠가 또 도덕경도 특강, 특강이 아- 아니고 또 한번 노자도 한번 공부합시다.
같아요.